안녕하세요. 저는 알렉스예요. 이 동네에서 한국어 학습 자원을 추천받고 싶어서 문의드려요.
반가워요. 가장 접근성이 좋은 곳은 주민센터 옆 커뮤니티 센터의 저녁반이에요.
초보자 과정도 있나요? 제 발음이 자주 흔들려서 자신감이 부족해요.
매일 한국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하루 10분 재미있고 쉬운 생활 한국어 함께 배워봐요. 欢迎来到每天学习韩文，每天10分钟，跟我们一起轻松又有趣地学习韩文的。
주요 단어. 주요 단어. 주요 단어. 안녕하세요. 저는 알렉스예요. 이 동네에서 한국어 학습 자원을 추천받고 싶어서 문의드려요.
반가워요. 가장 접근성이 좋은 곳은 주민센터 옆 커뮤니티 센터의 저녁반이에요.
초보자 과정도 있나요? 제 발음이 자주 흔들려서 자신감이 부족해요.
네, 입문자부터 중급까지 있고 첫 주는 무료 체험이라 부담이 적어요.
등록 절차가 복잡한가요? 아니면 온라인 사전 신청 같은 간편한 옵션이 있나요?
QR코드로 사전 등록 가능하고 수강료는 합리적인 편이며 환불 정책도 명확해요.
수업이 대화 중심이면 좋겠어요. 저는 실전 표현을 우선순위로 배우고 싶거든요.
맞아요. 대화식 활동이 많고 발음 클리닉과 문법 리뷰가 균형 있게 구성돼요.
혹시 언어 교환 모임도 있어요? 소셜 분위기에서 자연스럽게 연습하면 동기부여가 되거든요.
금요일 카페 meetup이 있는데 빙고 게임 같은 아이스 브레이커로 긴장 완화가 잘 돼요.
완벽해요. 게다가 저는 예산이 제한적이라 장학금이나 할인 같은 지원이 있는지도 궁금해요.
주민 할인과 출석률 기준 소액 장학금이 있고 교재는 도서관에서 대여 가능해요. 커피 쿠폰만큼 달콤하죠.
도서관 카드 발급은 신분증만 있으면 되나요? 규정이 까다로운지 살짝 걱정돼요.
신분증과 주소 확인서만 있으면 즉시 발급되고 멀티미디어 자료실에서 자막 포함 영상도 이용할 수 있어요.
좋네요. 저는 일관성을 위해 주 3회 루틴을 만들 건데 일정 충돌이 생기면 보충 수업이 가능할까요?
가능해요. 사전 통보만 해주시면 대체 수업으로 조정해드리고 강사님이 개인 피드백도 제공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알렉스예요. 이 동네에서 한국어 학습 자원을 추천받고 싶어서 문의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알렉스예요. 이 동네에서 한국어 학습 자원을 추천받고 싶어서 문의드려요. 您好，我是 Alex，我想询问在这一带有哪些韩语学习资源可以推荐？ 학습 자원, 学习资源。
반가워요. 가장 접근성이 좋은 곳은 주민센터 옆 커뮤니티 센터의 저녁반이에요. 반가워요. 가장 접근성이 좋은 곳은 주민센터 옆 커뮤니티 센터의 저녁반이에요. 很高兴见到你。最容易接近的地方是居民中心旁边的社区中心晚间班。
접근성, 可及性。
초보자 과정도 있나요? 제 발음이 자주 흔들려서 자신감이 부족해요. 초보자 과정도 있나요? 제 발음이 자주 흔들려서 자신감이 부족해요. 有初阶课程吗？我的发音常常不稳定，缺乏自信。 초보자 과정, 初阶课程。
네, 입문자부터 중급까지 있고 첫 주는 무료 체험이라 부담이 적어요. 네, 입문자부터 중급까지 있고 첫 주는 무료 체험이라 부담이 적어요. 有，从入门到中级都有，第一周还有免费体验，压力小。
무료 체험, 免费体验。 등록 절차가 복잡한가요? 아니면 온라인 사전 신청 같은 간편한 옵션이 있나요? 등록 절차가 복잡한가요? 아니면 온라인 사전 신청 같은 간편한 옵션이 있나요? 报名流程复杂吗？还是有像线上预先申请这样的简便选项呢？ 등록 절차, 报名流程。
QR코드로 사전 등록 가능하고 수강료는 합리적인 편이며 환불 정책도 명확해요. QR코드로 사전 등록 가능하고 수강료는 합리적인 편이며 환불 정책도 명확해요.
可以用 QR 码预先登记，
学费算合理，而且退费政策也很清楚。
환불 정책, 退费政策。 수업이 대화 중심이면 좋겠어요. 저는 실전 표현을 우선순위로 배우고 싶거든요. 수업이 대화 중심이면 좋겠어요. 저는 실전 표현을 우선순위로 배우고 싶거든요. 如果课程以会话为主就更好了。我想把实用表达放在优先顺序。 대화 중심, 以会话为主。
맞아요. 대화식 활동이 많고 발음 클리닉과 문법 리뷰가 균형 있게 구성돼요. 맞아요. 대화식 활동이 많고 발음 클리닉과 문법 리뷰가 균형 있게 구성돼요. 没错，有很多对话式活动，并且发音训练和文法复习的比例很均衡。
발음 클리닉, 发音训练。 혹시 언어 교환 모임도 있어요? 소셜 분위기에서 자연스럽게 연습하면 동기부여가 되거든요. 혹시 언어 교환 모임도 있어요? 소셜 분위기에서 자연스럽게 연습하면 동기부여가 되거든요. 有语言交换的聚会吗？在社交气氛中自然练习会更有动力。 언어 교환, 语言交换。
금요일 카페 meetup이 있는데 빙고 게임 같은 icebreaker로 긴장 완화가 잘 돼요. 금요일 카페 meetup이 있는데 빙고 게임 같은 icebreaker로 긴장 완화가 잘 돼요.
星期五有
咖啡馆的聚会，用宾果游戏等破冰活动，能很好的放松紧张。Icebreaker 破冰活动。
완벽해요. 게다가 저는 예산이 제한적이라 장학금이나 할인 같은 지원이 있는지도 궁금해요. 완벽해요. 게다가 저는 예산이 제한적이라 장학금이나 할인 같은 지원이 있는지도 궁금해요. 太完美了。另外，我的预算有限，也想知道是否有奖学金或优惠之类的支援。 장학금.
주민 할인과 출석률 기준 소액 장학금이 있고 교재는 도서관에서 대여 가능해요. 커피 쿠폰만큼 달콤하죠. 주민 할인과 출석률 기준 소액 장학금이 있고 교재는 도서관에서 대여 가능해요. 커피 쿠폰만큼 달콤하죠. 有居民折扣与依出席率提供的小额奖学金，教材可以在图书馆借阅，甜度不输咖啡券。 에요, 借阅。
도서관 카드 발급은 신분증만 있으면 되나요? 규정이 까다로운지 살짝 걱정돼요. 도서관 카드 발급은 신분증만 있으면 되나요? 규정이 까다로운지 살짝 걱정돼요.
办理图书馆卡只需要身份证吗？我有点担心规定是否很严格。
발급. 核发。
신분증과 주소 확인서만 있으면 즉시 발급되고 멀티미디어 자료실에서 자막 포함 영상도 이용할 수 있어요. 신분증과 주소 확인서만 있으면 즉시 발급되고 멀티미디어 자료실에서 자막 포함 영상도 이용할 수 있어요. 只要身份证和住址证明就能立即核发，还可以在多媒体资料室使用含字幕的影片。 자막, 字幕。
좋네요. 저는 일관성을 위해 주 3회 루틴을 만들 건데 일정 충돌이 생기면 보충 수업이 가능할까요? 좋네요. 저는 일관성을 위해 주 3회 루틴을 만들 건데 일정 충돌이 생기면 보충 수업이 가능할까요? 太好了！为了保持一致性，我打算每周3次固定练习。若行程冲突，能补课吗？ 보충 수업, 补课。
가능해요. 사전 통보만 해주시면 대체 수업으로 조정해드리고 강사님이 개인 피드백도 제공해요. 가능해요. 사전 통보만 해주시면 대체 수업으로 조정해드리고 강사님이 개인 피드백도 제공해요. 可以的，只要事先通知，我们会安排替代课程，老师也会提供个人回馈。
피드백.
回馈。
안녕하세요. 저는 알렉스예요. 이 동네에서 한국어 학습 자원을 추천받고 싶어서 문의드려요.
반가워요. 가장 접근성이 좋은 곳은 주민센터 옆 커뮤니티 센터의 저녁반이에요.
초보자 과정도 있나요? 제 발음이 자주 흔들려서 자신감이 부족해요.
네, 입문자부터 중급까지 있고 첫 주는 무료 체험이라 부담이 적어요.
등록 절차가 복잡한가요? 아니면 온라인 사전 신청 같은 간편한 옵션이 있나요?
QR코드로 사전 등록 가능하고 수강료는 합리적인 편이며 환불 정책도 명확해요.
수업이 대화 중심이면 좋겠어요. 저는 실전 표현을 우선순위로 배우고 싶거든요.
맞아요. 대화식 활동이 많고 발음 클리닉과 문법 리뷰가 균형 있게 구성돼요.
혹시 언어 교환 모임도 있어요? 소셜 분위기에서 자연스럽게 연습하면 동기부여가 되거든요.
금요일 카페 meetup이 있는데 빙고 게임 같은 icebreaker로 긴장 완화가 잘 돼요.
완벽해요. 게다가 저는 예산이 제한적이라 장학금이나 할인 같은 지원이 있는지도 궁금해요.
주민 할인과 출석률 기준 소액 장학금이 있고 교재는 도서관에서 대여 가능해요. 커피 쿠폰만큼 달콤하죠.
도서관 카드 발급은 신분증만 있으면 되나요? 규정이 까다로운지 살짝 걱정돼요.
신분증과 주소 확인서만 있으면 즉시 발급되고 멀티미디어 자료실에서 자막 포함 영상도 이용할 수 있어요.
좋네요. 저는 일관성을 위해 주 3회 루틴을 만들 건데 일정 충돌이 생기면 보충 수업이 가능할까요?
가능해요. 사전 통보만 해주시면 대체 수업으로 조정해드리고 강사님이 개인 피드백도 제공해요.
학습 자원, 学习资源,
접근성, 可及性,
초보자 과정, 初阶课程,
무료 체험, 免费体验,
등록 절차, 报名流程,
환불 정책, 退费政策,
대화 중심, 以会话为主,
발음 클리닉, 发音训练,
언어 교환, 语言交换,
Icebreaker, 破冰活动,
장학금,
대여, 借阅,
배급, 核发,
자막, 字幕,
보충 수업, 补课.
피드백, 回馈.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感谢收看我们的影片，请记得按赞、分享并订阅我们的频道。